안녕하세요, 래TV입니다. 오늘은 대만의 대표 간식인 이 펑리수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여행을 다녀온 친구가 면세점에서 사다 준 펑리수고 이걸 한번 바로 먹어볼까 하다가 한국에서 파는 펑리수랑은 어떻게 다른지 너무 궁금해져서 제가 한국에서 펑리수를 하나 더 샀는데요. 이 펑리수는 이제 세계과자 할인점에서 3,500원을 주고 구매한 제품이고, 이 대만에서 판매되고 있는 펑리수는 대만 달러로 400달러, 한화로 약 14,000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우유는 제가 그냥 먹고 싶어서, 그래서 오늘은 이 펑리수와 한국에서 파는 이 펑리수를 개봉해서 한번 내용물 살펴보고 맛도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열어볼게요.
와우.
총 12개가 들어있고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고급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뭐라고 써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가루가 이렇게 묻어있죠. 안에를 살펴볼게요. 엄청 촉촉한 느낌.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 파인애플 잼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펑리수가 퍽퍽하기 때문에 우유랑 한번 같이 마셔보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물론 펑리수가 퍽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조금 퍽퍽한 맛이 있긴 한데,
이 뭔 개소리야!
그래도 되게 부드럽고 엄청 촉촉한 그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확실히 이 펑리수는 처음에 입에 넣는 순간부터 되게 부드러움이 느껴지는, 일단 여기 겉에 있는 가루들도 입자가 되게 고운 느낌이에요. 겉에 빵이 안에 입에서 부서지면서 되게 부드러운 그런 식감을 좀 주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다음으로는 한국에서 구매한 요 펑리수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 펑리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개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포장 차이만 봤을 때는 확실히 요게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두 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요거는 약간 종이 재질 같은 느낌 살짝 들고, 이거는 일단 색깔부터가 아무래도 면세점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고 선물용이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었겠죠. 그래도 포장지는 나쁘지 않네요. 예쁜 편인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바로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찢어진 곳이 보면 약간 종이 재질의 느낌이 있는 포장지입니다. 안에 볼게요. 확실히 요게 더 얇아요. 요게 지금 대만에서 산 펑리수, 요게 지금 한국에서 산 펑리수, 두께 차이가 확실히 나죠? 이렇게 크기도 이렇게. 이번에는 펑리수도 한번 맛을 볼게요. 맛을 보기 전에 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촉감이 더 딱딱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이것도 안에가 파인애플 잼이 가득 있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요거 한국에서 산 펑리수가 조금 더 퍽퍽하고 그리고 약간 단맛이 좀 적어요. 좀 덜 달다고 해야 되나? 약간 싱거운 느낌? 그런 싱거운 느낌이 살짝 나는 펑리수고요. 확실히 대만에서 사온 요 펑리수가 한국에서 구매한 펑리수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고 촉촉한 그런 느낌이 드는 맛이고요. 아무래도 비싼 제품이라서 그런지 맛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만에서 판매되고 있는 이 펑리수와 그 다음에 한국 세계과자 할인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펑리수를 비교해봤는데요. 사실 제가 이 펑리수를 구매하면서 느꼈던 게 어차피 이것도 결국에는 대만에서 만든 제품이거든요. 단지 한국에서 판매가 되고 있을 뿐이지. 그래서 이 둘을 비교하는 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단지 요 현지 면세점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과 또 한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약간 어떤 느낌인지, 어떤 느낌으로 다른지 알아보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좀 여러 가지 펑리수를 준비해서 좀 다양한 맛을 먹어보고 비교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들고, 그래서 혹시나 다음에 만약에 또 제가 이런 간식 리뷰를 할 일이 생긴다면은 그때는 좀 여러 가지 다양한 간식들을 구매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배불러 죽겠네요.